지난해 포항 지역의 아파트값은 유례 없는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아파트값이 너무 비싸지다 보니 올 들어선 실수요자들의 눈치 보기가 이어지고 있고, 대신 전세값이 급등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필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포항 북구 지역에서 전세 아파트를 알아보던 A씨. 그러나 전세 대신 매입을 선택했습니다. 전세와 매매값의 차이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발품을 팔다 보니까 전세값이랑 매매값이 거의 비슷한 경우도 많았고, 그럼 이럴 바에는 그냥 집을 사는 게 전세를 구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겠나.
최근 포항의 매매 대비 전세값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 적잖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신축보다는 기축 아파트에서 주로 보이는데 인기 있는 팔십오 제곱미터의 경우 전세와 매매값이 거의 동일한 경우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전세값 상승의 주된 원인은 역시 매매값 상승에 있습니다. 지난해 매매값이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아파트 가격이 이미 고점을 찍었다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수요자들 가운데 시장 추이를 좀 더 지켜보겠다는 눈치 보기가 이어지면서 전세로 눈을 돌리는 이들이 많아졌고 덩달아 집주인들도 전세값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매수인, 이제 소비자들이 조금 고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포항에 이제 분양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 뭐 조금 이제 대기 수요로 좀 남아 있지 않나.
이런 가운데 지난 오월 기준으로 포항 지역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가격 상승과 더불어 각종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면서 외지인들의 거래가 다소 둔화됐기 때문으로 지역 부동산 업계는 풀이하고 있습니다. 또 한동안 공급 물량이 쏟아질 예정인 만큼 당분간 아파트 값은 보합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HCN 뉴스 정필문입니다.